안녕하세요. 박석재의 천문역사티비 박석재입니다. 오늘은 개천혁명의 횃불 카테고리 스물네 번째 시간입니다. 여러분은 지금 저와 함께 제 저서 천손의 나라 대한민국을 같이 공부하고 계십니다. 일부 천손의 역사 K-히스토리 편을 공부하고 계십니다. 일부의 주제는 한마디로 국호 대한민국을 외치며 웅원한 국사를 깨달아 개천을 기린다, 뭐 이렇게 표현해 봤습니다. 역사를 알아야 <laughs> 대한민국이라는 이름을 알게 돼요. 그리고 그것이 바로 K-히스토리다, 그런 얘기입니다. 예, 오늘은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. 어, 단군조선의 천문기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단군조선 시대 천문현상에 대해서는 이미 삼 장에서 오성칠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그런데 오늘은 다른 것들입니다. 오늘 말씀드릴 천문기록 두 가지는 불후일식하고 양일병출입니다. 환단고기를 보면 두 번째 단군, 즉 왕검이 첫 번째 단군이시고 왕검의 자제분이 부루였죠. 그 부루 단군이 돌아가셨을 적에 일식이 있었다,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. 어, 무술 오십팔 년 어, 재붕시일 일식, 무술 오십팔 년, 그 부루단군 오십팔 년에 황제가 돌아 붕어한다고 하시죠. 돌아가셨을 적에 그날 일식이 있었다, 이 뜻입니다. 뭐 노파심에 말씀드리는데 일본에서는 요 일식을 저 밥 식자를 씁니다. 그러니까 해를 먹는다는 뜻으로. 근데 우리나라는 요 옆에 벌레충변이 붙어있는 요, 요, 요 일식, 요 식자를 씁니다. 어, 옛날에도 우리나라는 밥 식자를 쓴 적이 있어요. 근데 최근에는 어, 일식 월식 할 때, 그러니까 영어로는 에클립스라고 그러죠. 이클립스에 해당되는 모든 단어는 요 한자를 씁니다. 어, 부루단군 오십팔 년이면은 단기 백오십일 년입니다. 그러니까 비씨 이천백팔십삼 년입니다. 그날 일식이 있었는지 없었는지는 어, 천문 소프트웨어를 돌려보면 됩니다. 그래서 비씨 이천백팔십삼 년 그때 주일을 어, 살펴보겠습니다. 어, 비씨 이천백팔십삼 년 플러스 마이너스 삼 년, 그럼 전부 칠 년이 되죠. 비씨 이천백팔십육 년부터 비씨 이천백팔십 년까지 칠 년 동안 일식이 있었나 에, 검색을 했습니다. 일식이 있었어도 어, 동아시아에서 관측 가능해야죠. 그 우리나라에서 보였나 이제 검색을 해봤습니다. 네, 그래 보니까 딱 하나, 비씨 이천백팔십일 년 팔월 삼십일 날, 지금 달력이죠. 예. 그때 달력은 뭐 알 길이 없죠. 동북아 관측 가능 일식이 있었습니다. 어, 부루 단군이 서거하셨다는 비씨 이천백팔십삼 년과는 이 년 오차가 있습니다. 근데 뭐 이 정도 오차는 뭐 우리가 용납할 수 있죠. 뭐 그 당시 달력을 우리가 알 수가 없으니까요. 그래서 부루 단군이 돌아가신 것은, 어, 비씨 이천백팔십일 년이다. 그거는 우리가 이제 확신할 수가 있겠습니다. 비씨 이천백팔십일 년 팔월 삼십일 일식은, 어, 서울에서 관측 가능했습니다. 어, 그런데 그렇게 많이 가리질 않아요. 한 절반 정도 가립니다. 그래서 실제로 옛날엔 천체망원경이 없었잖아요. 눈으로 봐서는 아마 거의 일식이 일어난 것을 몰랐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예, 한번 보실까요? 당시 서울 하늘에서 일어난 일식을, 어, 보시겠습니다. 네, 위에서 달이 내려오죠. 네. 네, 지금 가장 많이 가린 상태인데 뭐 절반 정도밖에 가리지 않죠. 어, 이 상태면은, 어, 우리가 일식이 일어나는지 알 수 없습니다. 이번에는 현재 중국 장춘에서 보면 어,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. 서울보다 조금 더 가리는 부분 일식이 일어납니다. 자, 이것이 당시 장춘에서 관측된 일식입니다. 역시 북쪽에서 달이 내려오죠. 예, 서울보다는 훨씬 많이 가린다는 사실을 아실 수 있습니다. 제가 사용하는, 어, 소프트웨어 스타리나잇은 미국에서 만든 것으로 현재 예, 가장 우수한 것으로 이렇게 평가받고 있습니다. 예, 다음은, 예, 같은 날 하얼빈에서, 어, 일식을 관측하시겠습니다.
네, 위에서 달이 내려오고 있는데 거의 다 해를 가립니다. 어, 거의 금환일식 비슷하게 가장자리가 조금 남거든요. 네, 그렇죠? 예. 이 세 일식을 이제 비교해 보면, 어, 서울은 그 면적이 반 이상 남았기 때문에, 어, 제 경험으로는 일식이 일어난 줄 모릅니다. 예, 컴컴해지지도 않아요. 예. 그 다음 장춘하고 하얼빈은 제가 이 정도 가린 부분 일식을 어, 본 적이 없습니다. 하지만 예, 확신컨대 이 정도면 눈으로 봐서 표가 났을 거라고 믿습니다. 즉, 어, 부루단군이 돌아가셨을 때 일식이 일어났다는 게 사실이면 아사달은 서울은 아닙니다. 평양도 아니고 분명히 장춘 아니면 하얼빈 이 지역입니다. 이, 이 그림만 봐서는 부정확한 것 같죠? 근데 일식 지도가 있습니다. 예, 우리나라의 전준혁 박사님이 어, 요 일식 지도를 가지고 계세요. 아니 뭐 어디나 다 있지 않냐 하는데, 어, 비, 제가 아는 한 비씨 이천 년 이전 일식 지도는 없습니다. 에, 제가 아는 한 우리 전준혁 박사님이 어, 스스로 만든 것이 이게 유일한 걸로 알고 있어요. 마침 전준혁 박사님이 이걸 빌려주셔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영 점 이, 영 점 사, 영 점 육, 영 점 팔 그 식분이라고 하죠. 일식 그 가리는 정도가 점점 점점 올라가죠. 뭐 일이 되면 완전히 가리는 거죠. 이쪽에서는 영 점 육, 영 점 팔에서 요 부분이 한 영 점 구 정도 됩니다. 예. 어, 요 부분이 저, 어, 장춘이었고 바로 요 부분이 하얼빈입니다. 근데 제가 왜 하얼빈은 하얼빈인데 왜 장춘까지 했느냐? 어, 환단고기에 따르면 단군조선의 그 아사달이 두 번 이사했습니다. 그 원래 처음에는 송화강 아사달, 다른 말로 소밀랑이라고 했어요. 하얼빈에 있다가 제이 왕조가 한 천년 뒤에 장춘으로 갑니다. 예. 그래서 제가 장춘도 했던 겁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개원인데 두 개만 체크해봐도 충분하기 때문에 예, 개원은 따로 하지 않았습니다. 이 결과를 세계 환단학회지 이천이십일 년 유월호에 제가 논문으로 썼습니다. 현재 우리나라 현실이 환단고기에서 발견된 이런 논문을 어, 낼 잡지가 <laughs> 없습니다.
역사학회 쪽은 당연히 저 환단고기를 천문현상으로 증명하는 거니까 당연히 싫어하죠. 안 받죠. 지금 우리나라 국사학계는 식민사학을 하지 않으면 어, 교수나 박사를, 박사가 되기 힘듭니다. 그 거대한 카르텔 때문에 나라가 망해가고 있는 것이죠. 예, 그래서 제가 논문으로 써서 세계 환단학회지 이천이십일 년 유월 호에 게재했습니다. 그 결론은 뭐다? 예, 첫 번째 아사달은 대륙의 하얼빈이었을 확률이 높다. 최소한 한반도는 아니었다. 이렇게 예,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그 다음 단군조선 천문기록이 어, 단군 환단고기에 또 있습니다. 단군세기 보시면 병진원년, 양일병출, 관자여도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. 아술단군 재의 원년, 그러니까 아술단군이 취임하시고 나서 그 원년이 비씨 천구백팔십오 년입니다. 사천 년 전이죠. 예, 아술단군 원년에 취임하니까 해가 두 개 떴다. 양일, 병출, 해가 두 개가 떴다. 관자, 구경꾼들이 다, 담을 이루었다. 이게 담도자입니다. 두 개의 해가 함께 뜨고 그걸 보는 사람들이 담처럼 늘어서서 큰 행렬을 이루었다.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네요. 그럼 사천 년 전에 하늘에 해가 두 개였다는 얘기인데 가장 확률이 높은 것은 초신성입니다. 해 옆에서, 아, 옆이라고 해서 바로 옆은 아니죠. 우리가 해가 두 개 떴다 그러면 꼭 두 개가 나란히 같은 크기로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, 어, 낮, 낮에 뜨기만 하면 거리가 멀어도 뭐 두 개가 뜨는 거고, 두 개가 밝기도 꼭 같을 필요가 없습니다. 해보다 밝기는 어려워요. 해만큼 밝기도 불가능합니다. 초신성이 터져서 해만큼 <laughs> 밝으려면 우리 인류가 살아남질 못해요. 예, 거리가 몇 광년밖에 안 됩니다. 초신성이 몇 광년 거리에서 터지면 인류가 절멸합니다. 예, 그래서 그건 아니고 아마 작은 해가 그 터졌을 거다. 그런데 사천 년 전에 폭발한 초신성의 기록은 거의 없습니다. 근데 신기하게도 관측 시기가 약 삼천칠백 년, 뭐 플러스 마이너스 몇백 년이죠. 이, 여기 이때 퍼피스라는 별자리에서 그 A는 그냥 천체 이름을 매겨가는 겁니다. 고물, 퍼피스가 라틴말로 고물이에요. 그 배의 고물, 예, 고물 자리에서 어, 관측된 첫 번째 전파 또는 X 그, 그걸 내는 그 초신성 잔해가 퍼피스 A입니다. 이건 겨울철 별자리인데 우리나라에선 아슬아슬하게 보여요. 남쪽 나라 별자리입니다. 근데 우리나라에서 보입니다. 조금 올라와요. 어, 이게 지름이 백 광년이나 되고 거리가 육천오백에서 칠천 광년 정도 됩니다. 예, 가장 최근 값도 이렇게 오차가 커요. 근데 만에 하나 이 초신성이 그때 터졌다고 하면은 눈에 보입니다. 그래서 제가 그걸 뭐 계산도 다 해봤어요. 초신성이라는 게 뭔지는 아시죠? 여러분들, 자, 우주에는 이렇게 은하가 많아요. 우리 은하도 이 중에 하나입니다. 은하에서, 예, 이거 아주 오래된 클래식 사진입니다. 일부러 제가 정말 천문학 교과서에만 나오는 사진을 인용했어요. 천구백오십구 년에 이런 은하가 있는데 이 은하 몇 천억 개 별 중에서 하나가 폭발한 겁니다. 그럼 요것이 초신성입니다. 예, 거의 은하하고 밝기가 맞먹죠. 그러니까 무슨 뜻인지 알겠죠? 몇 천억 개 별이 모여있는 걸 은하라고 하는데 그 중에 별 한 개가 뻥 폭발하면 은하 전체하고 밝기가 비슷해요. 즉 초신성은 우리 해의 약 천억 배의 밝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어, 영어로 노바가, 노바가 신성이고 supernova가 이제 초신성입니다. 그 초신성의 밝기는 어, 아까 말씀드렸지만 초신성이 해만큼 밝으려면 거리가 몇 광년이라 됩니다. 그래서 어, 해만, 해만큼 밝은 초신성은 없다. 그다음 초신성의 위치는 특별한 방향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해와 나란히 보였을 확률은 낮습니다. 왜 해, 초신성이 해, 하필 왜 해 옆에서 터집니까? 그러니까 낮에 이렇게 대충 두 개가 보였다는 뜻이죠. 어, 그래서 이 초신성이 어쨌든 대략 사천 년 전 터졌기 때문에 비씨 천구백팔십오 년 오월 십일 오후 세 시 사십오 분 하얼빈 남쪽 하늘에서는 어, 어떻게 보이느냐? 뭐 요렇게 보입니다. 그러니까 요것이 해고요. 여기 배가 보이시죠? 배 요 고물에 요 화살표 표시한 요, 여기가 퍼피스 A의 그 위치가 되겠습니다. 오후 세 시 사십오 분이니까 서쪽 가까이 해가 있으면 작은 해가 여기에 있었지 않았나, 이렇게 관측이 됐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물론 이것도 세계 환단학회지 이천이십이 년 유월 호에 제가 게재를 했습니다. 그런데 하나 팁으로 말씀드리면 초신성은 한번 폭발하면 그 밝기가 약 한 달 동안 유지됩니다. 그러니까 폭탄처럼 빵 터져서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. 한 달간 그 밝기를 대-, 유지합니다. 그러니까 어, 최소한 뭐 열흘, 보름, 어, 관측이 됐을 확률이 높습니다. 환단고기에는 해가 두 개 떴다는 기록이 두 개가 있습니다. 오르문 단군 제위 십 년, 비씨 칠백팔십육 년에 을묘 십 년에 양일병출, 또 해가 두 개 떴다. 근데 황무가 사색, 누런 안개가 사방을 덮었다. 그래서 이때는 관측 조건이 훨씬 나쁜 것 같습니다. 근데 제가 요거는 한 삼천 년 조금 되는데 요때 그 초신성 잔해를 아직 못 찾았어요. 지금 제가 말한 퍼피스 A 같은 것은 유명한 거거든요. 예. 한 천년, 이천 년 단위로 터지는 유명한 초신성 그 잔해인데, 어, 요 시기에는 제가 마땅한 게 없더라고요. 그래서 요 논문을 쓰지 못했습니다. 아, 오늘은 어, 단군조선시대 천문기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어, 유명한 오성칠호는 이미 앞에서 알아봤고요. 어, 오늘은 어, 왕검단군의 자제분 두 번째 부루단군께서 돌아가셨을 적에 일식이 있었다라는 기록을 한번 추적해 봤습니다. 예, 그래서 그 일식이 관측됐다면 아사달은 대륙에 있었다. 예, 그걸 보여드렸고요. 그다음 두 번째는 환단고기에 해가 두 개 떴다는 기록이 두 개가 나오는데 약 사천 년 전 거는 제가 퍼피스 A로 비정을 했지만 어, 삼천 년 전, 전에 오르무 단군 때 거는 초신성 잔해 찾지를 못했다. 예, 이렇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예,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.